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공정 자체가 별로 없다 보니까 대략 한 보름 정도? 반 정도? 그 정도밖에 안 걸릴 거예요. 일반 로드샵처럼 좀 넓은 매장보다는 이렇게 좁은 평수가 조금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주어진 공간이 한정적이기 때문에 저 공간 안에서 운영 동선, 말씀하신 운영 동선이라든지 이걸 풀어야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마치 퍼즐 맞추듯이 이제 머리가 조금 아프죠. 여기가 조금 더 골치 아픈 타입이라고 해야 되나? 매장 평수는 현재 저희가 주어진 거는 대략 한 사 평 정도 돼요.
네, 사 평.
테이블이라든지 이건 홀 좌석이 없고 주방밖에 없을 거거든요.
네.
롯데마트 측이랑은 어떻게 진행하면 될지 사전에 협의를 진행을 했고요.
이런 거 다 안 된다고 그쪽에서 이제 통일성 뭐 그런 거 강조하시 뭐 여튼 안 된다고 <laughs> 들었었어요 따로.
안 된다고 했는데 맞아요. 근데 다행히 저희가 요거 하나는 건져왔어요. 요 가등 있잖아요. 요거는 설치를 오케이 사인을 받았거든요.
아, 네네.
지금 요 아크릴판 다 교체를 했거든요, 사장님.
아, 네네.
어, 교체를 해가지고 지금 원래는 기존에 저렇게 생긴 아크릴이었잖아요.
네.
근데 저거를 다 떼고서 새로 했고, 이게 생각보다 여기 싱크대가 있고 작업대가 있다 보면은 사장님이 손을 뻗기가 좀 많이 힘드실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여기다 그냥 작업대만 놓게 될 거고, 솔직히 저희는 깨지는 것보다는 열기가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않는 게 일단 첫 번째 목표여가지고 제가 봤을 때 내열유리로 진행될 것 같아요, 사장님.
아, 네네.
네, 그렇게 진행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기본으로 멘지에서 주방 세팅이 오 평이 기본인데 저희가 여기가 이 점 팔 평이거든요.
네. 음. 아, 이 점 팔 평으로 이제 효- 최고의 효율이네요.
네. 여기는 작업실이고요.
아,
작업하는 곳이고 지금 아직 정리가 덜 됐는데 이제 포스기랑 여기 배식구.
어.
손님 오시면 배식해드리고, 그리고 퇴식구가 네, 맞아요.
여기서, 여기서 나가는 거예요?
여기서 나가요.
이쪽이 아니라?
네네. 이쪽이 아니라 저희가 여기 원래는 전에 있는 곳이 이쪽으로 돼 있었다고 들었었는데, 저희는 이제 동선상 이제 포스기 옆에 이렇게 배식구가 있고, 제가 이쪽에 있을 거고 아마.
어. 네. 아.
그리고 한 분 한 분 이렇게 해서 한 분은 캐셔 일도 하시는데 하시다가 쌓이면 이제 설거지도 하시고, 그리고 퇴식구는 저쪽 나가보시면 퇴식구가 따로 있어요.
또 치우고. 음.
퇴식구가 따로 있어서 넣으시고, 계속 여기 이제 계속 정리하면서 손님들이 언제 오픈해요?
어. 어.
언제 오픈해요?
그니까 지금 봐봐.
그러면 아, 제 이십일 일 날 해요 하니까 아, 네, 그럼 그때 올게요 하시니까 어...
근데 지금 사람들 지금 계속 보고 있잖아요, 저기서.
어제 연습하다 보니까 점심에 꽤 많이 몰릴 것 같아서.